SK Auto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국방 기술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하는 가장 첨단의 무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형 레이저 무기 시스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놀라운 외관, 내부 구조, 성능, 안전 기능, 독특한 장점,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흰색과 금색이 조화를 이룬 메탈릭 아머입니다. 세련되면서도 강력한 인상을 주며 각 부품과 곡선 하나하나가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러 개의 센서 모듈과 타깃 카메라가 결합되어 미래형 로봇 같은 느낌을 주지만 이 모든 것이 실제 작동을 위한 것입니다. 견고한 군용 플랫폼 위에 장착된 이 시스템은 강력한 존재감을 뿜어내며 혹독한 환경에서도 정밀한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단의 노란색과 검은색 경고 표시와 대한민국 국기가 새겨진 문양은 세부적인 안전성과 자국 기술의 자부심을 상징합니다. 햇빛이 장비의 금속 표면에 반사될 때 정밀한 질감과 사실적인 금속 광택이 이 무기의 정교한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대부분의 기술은 기밀이지만 알려진 부분만 봐도 놀랍습니다. 외부 갑옷 아래에는 막대한 에너지를 메인 방출기로 전달하는 고도화된 에너지 분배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부 냉각 시스템은 장시간 작동 중에도 안정적인 열 관리를 유지합니다. 조종석 내부에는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제어 인터페이스가 탑재되어 정밀 조준과 시스템 진단을 직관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조준 알고리즘이 적용되어 실전 상황에서 정확성과 반응 속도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성능 면에서 이 레이저 무기는 혁신 그 자체입니다. 고출력 에너지를 직접 발사하여 드론, 미사일, 심지어 소형 항공기까지 순식간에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녹색의 에너지 빔은 단순히 시각적 효과가 아니라 정밀도와 사거리를 최적화한 파장을 나타냅니다. 기존 탄환형 무기와 달리 반동이 없고 재장전이 필요 없으며 조준에서 발사까지 지연이 거의 없습니다. 고용량 에너지 모듈을 탑재하여 여러 번 연속 발사 후 충전이 가능하며 현장 운용 효율성과 경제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빔은 빛의 속도로 이동하므로 한 번 조준된 목표는 피할 수 없습니다. 안전 기능 역시 탁월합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은 운용자와 환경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다중 안전 잠금 장치, 생체 인식 인증, 긴급 종료 프로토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서가 온도, 출력, 환경 간섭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과열이나 오작동을 예방합니다. 또한 전자파 차폐 시스템이 내장되어 장시간 작전 중에도 인체에 유해한 영향을 최소화합니다.
경고등과 색상 표시 시스템은 작동 상태를 직관적으로 알려주며 스마트하면서도 직관적인 설계를 자랑합니다. 이 무기를 특별하게 만드는 핵심 포인트는 바로 정밀도, 지속성, 그리고 유연성입니다. 첫째, 기존의 탄도 궤도 무기와 달리 이 시스템은 빛의 힘으로 절대적인 정확도를 구현합니다. 둘째, 전기에너지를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탄약 생산과 운송에서 발생하는 환경 부담을 크게 줄입니다. 셋째, 모듈형 설계로 지상, 해상, 공중 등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사 시 소음이나 탄도 궤적이 없기 때문에 탐지되거나 요격되기 어렵습니다. 가격은 군사 기밀이지만 전문가들은 기존 미사일 시스템보다 장기 운용비가 훨씬 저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초기 개발 비용은 수백만 달러에 이를 수 있으나 탄약 대신 전기를 사용하는 덕분에 발사당 비용이 극히 낮습니다. 효율적인 첨단 방어 체계를 추구하는 국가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미래형 한국 레이저 무기는 기술력과 전략적 혁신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외관, 지능적인 내부 시스템, 탁월한 성능, 안전성과 실용성 모두를 갖춘 완벽한 결과물입니다. 이제 전쟁의 미래는 탄환이 아니라 빛의 속도, 정밀함, 그리고 제어의 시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K Auto Review 채널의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첨단 기술과 미래형 무기 시스템을 깊이 있게 다루는 영상을 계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